Love, love.
집에 꽃이 하나는 죽었고 하나는 계속 자라.
예. 예.
야, 이거 너무 상반대인데?
그래가지고 이 화분을 조금 갈라고 지금 왔는데
아, 네.
일조량이나 이런 건 어때요?
뭐 추천해 주신 걸로 하겠습니다.
아니, 일조량이나 어떤 네.
네. 아, 일조량이요? 일조량은 많이 없습니다.
없죠.
집에. 예.
해난저도 약하게 들어오는 이거는 키우시면 안 되는 식물이었고요.
네, 좀 약하게 들어요. 그쵸. 선물 받아가지고.
아, 그래.
네.
키우면 안 되는 식물을 집에다가 키워버렸어.
혼났어, 혼났어.
아,
날씨가 너무 더우면 물관리를 안 해요.
아,
이게 날씨입니까?
장난 아니야. 오늘 삼십오 도야.
삼십육 도래요.
아, 진짜.
<laughs>
미쳤네. 이런 거 하나 사무실에 넣으면 피디님 키워, 피디님 키워요.
오. 아예 근데 사무실은 안 해요. 사무실 느낌은 안 해요.
아, 그래? 너무 예쁘잖아?
옥상 느낌.
오빠한테 우리 집 저거 좀 사다 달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집에 초록식물이 아예 없는데. <laughs> 이 김에 하나만 좀 사다 줍시오. 왜, 줘.
여기 금전수 있잖아.
어.
금전수도 종류가 많아요.
되게 귀엽지 않아? 이 친구?
오, 어머, 어머, 어머.
왜 나를 찍어?
아, 미안.
<laughs> 금전수, 이쁜 금전수를 찍어줘야지.
아, 근데
계신 거.
<laughs> 예, 되게, 어, 그러니까.
되게, 되게 귀엽다. 어떻게 저렇게지? 이게 금전수야. 어.
아, 금전수도 종류가 많아요.
응.
아.
나는 요거 마음에 들었거든, 사실.
어, 어, 어.
그걸로 심어드릴까요?
그 요걸로 그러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집, 집 돈이 안 들어와가지고, 집에 돈이, 그 좀 금전수 넣어가지고 좀, 집에.
요걸로? 아, <laughs> 나 무슨 말씀이신 거? 살짝 개그치신 거죠?
네, 맞아요.
<laughs> 귀여우셔.
그래서 마, 많이 개그친 거고.
감, 감사, 감사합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 집에 죽은 화분 있으면 안 좋다 그래가지고 이런 얘기 하니까.
음.
그 주, 줏대 없게 살고 그러시면 안 돼요, 여러분. 미, 어, 그, 미, 미신을, 미신을 믿으시는군요.
<laughs> 아, 진짜 웃기다. 야, 너무 웃긴데?
그러면 저희 꽃집 같은 경우는 그러면 뭐 죽은 화분이 얼마나 많은데 그 진즉에 망했지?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위안이 되더라고.
야, 너무 웃긴데?
그러니까 내가 이래서 이런, 이런 데를 많이 다녀봐야 돼. 그러니까 움직여야 돼.
어,
집에만 있으면 이런 얘기를 어떻게 들어보겠니?
그래서 오늘 뭐 한다고요? <laughs>
오늘, 오늘 우리가 이제 장생 피디님이 또 장어를, 장어 집에서 갖고 온 거예요?
아니, 그, 제 거 따로 포장해서 오셨어요.
산 거야? 뭐 어떻게 한 거야? 응. 아, 진짜?
아, 엄청,
그래가지고 그, 그 장어를 남았다 그래서 우리가 같이 먹으면 좋을 것 같다고 장생 피디님 갖고 와가지고.
음.
그래서?
근데 본인 굽기 귀찮아가지고 그 컨텐츠로 짜갖고 먹으려고 그런 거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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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생 피디가?
어.
어.
귀한 장어를 근데.
그러니까.
<laughs>
오케이, 오케이.
마음 고맙지. 사실 그 장어를 그거를 갖고 온다는 거가 자기가 집에서 구워 먹으면 되는데.
아니요, 유미님 집에서 이거 장어 뭐 아니면 라면을 끓여 넣어 먹어요.
아니, 장어를 라면에 먹, 너 먹는 사람이 어딨어.
<laughs>
와, 근데 장어 라면에 넣어서 먹을 수가 있나?
어?
그래가지고 지금 또 바베큐 그릴을 사러 <laughs> 트레이더스로 이동하는 거잖아.
그치요?
예.
예.
우리 데리고 어디 안, 안 가주세요?
됐고?
예. 우리 데리고 어디 가주세요.
왜?
왜?
아, 왜, 왜?
왜?
무슨 근거에서?
에, 이제 여름이니까 또 휴가철이잖아.
음, 어, 어, 음, 음,
그래서 오빠가 우리를 위해 그렇게 딱 같이 가는 모습, 여행 경비를 대는 모습을 보이면은 다들 좋아하지 않을까.
어,
어우, 데이트에 진심이고 이 남자 멋있다.
음. 뭐 돈 내라는 말을 뭘 그렇게 포장해서 얘기하냐?
<laughs>
어? 돈을 내는 모습을 좀 멋있게 보고 싶고, 그냥 이게 돈 내라는 거잖아.
어, 어. 아이, 아니야.
어?
또, 에이, 어, 에이, 또,
오빠가 리더십 있게 데리고 가는 모습, 그 돈 내라는 거잖아. 아, 카리스마 있게 데리고 갈 수 있어. 그럼 너가 비행기 값 내.
예. 아, 카리스마만 데리고 가고 비행기 값은 내가 내고?
어. 어, 네가 뭐 데리고 가는 모습을 보고 싶다며.
그러니까 카리스마 있고 시원하게 돈 내는 모습.
음, 내가 좀, 아, 그 시원하게 돈 낸다라는 게 이게 무슨 의미야?
응.
시원하게 돈을 낸다?
그러면은 뭐 뜨겁게 돈 내도 되고.
음. 아, 뜨겁게 돈을 낸다?
예.
그게 뭐야? 아니, 한번 그 해외로 한번 가보고, 가보고 싶긴 해. 우리 그, 어, 해외는 재밌잖아.
데이트를요? 음.
그래서 칠월은 좀 그렇고 팔월 중에 한번 갈까?
예. 음. 약간 팔월, 팔월쯤이면 팔월에 가기 좋은 나라를 한번 좀 찾아보자.
음. 좋지.
그지?
음. 뭐 거기 어때?
어?
아르헨티나의 파타고니아라고.
응. 어, 경비로 해가지고. 본인이 경비로 해가지고. 사비, 예.
경비, 내가 공제 경비로 봤는데. 아이고, 일 단지, 이 단지, 삼 단지, 사 단지 경비를 맡고 있는 딴지 아저씨입니다. 갑시다.
네.
지금 나 굉장히 습하니까 에어컨 파워 냉방으로 틀어.
예. <laughs> 그거 요즘 뜨더라?
어? 어, 전기세 아낄 생각하지 말고 파워 냉방으로 틀어. 잘하시더라.
어, 아니, 확실히. 에?
뭐, 들어?
네?
들, 들자고.
들어?
할 수 있으세요?
에? 나 김두현이야.
<laughs> 그 김두현이니까 들 수 있냐고요. <laughs>
근데 우리 딱 그것만 살 거잖아, 그릴만.
어, 아, 한번 봐보자.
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그릴만 보는 거야.
어.
홈사우나가 들어와 있으니까 구경 좀 하고 가세요.
아, 홈사우나 보고 가시라고요?
어디?
아, 예.
아주 굉장히 핫한 겁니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와, 이거다. 야, 진짜 좋긴 하다. 저, 집 홈사우나야. 우와. 어, 어, 이거 잠깐, 어, 나, 나도 한 번만 같이 할까?
네. 잠깐만 갔다 올게. 어.
어떤 느낌인지만 한번. 오.
신혼부부가 박람회 온 것 같아.
<laughs> 아, 진짜 좋아. 어? 우와, 노래방은 사고 싶다. 우와. 이거 되는 거예요?
네?
되는 거예요, 지금?
아, 네네.
노래 한 곡 해도 되나요?
노래 한 곡, 노래 한 곡 해.
아, 네네.
그대 생각에 눈물 짓네.
인사 없이
뭐 좋다.
야, 좋다.
떠나시던 날 기다리는 나를 왜 모르시나요?
야, 너무 좋은데? 아래탁이 여기까지 나오겠어.
어느 계절 울수록 서러워 서러워. 야, 집에다 하려고?
어? <laughs>
얘 지금 뭐, 뭐 이거 뭐 이것도 이거 들고 다니니까 얘 지금 뭐야, 우리 이거 사러 온 거 아니야?
아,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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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오빠 냉장고 사줘.
어, 너 결혼하면 사줄게.
<laughs> 그런 게 없나? 에어컨 있는 쪽, 여기, 여기 있다. 에어컨 한 번만 봐보자.
저는 쇼핑을 뭐 살지 정하고 그거만 사고 나오는 쇼핑을 좋아하는데 이 친구는 아닌 것 같아.
창문형 에어컨이 있네.
아, 창문에다 이렇게 다 놓는 거야?
어.
다리가 아플 때 의자를 사지 말라, 이런 얘기가 있어. 난 지금 내가 다리가 안 아프거든?
다리가 안 아플 때 앉아야 된다고?
어. 그러면 왜 다리가 아플 때 앉으면 다 편하니까. 그냥 똑같아.
어,
뭐가 편하다는 건 없어.
안 편해요?
그냥 지금 그냥 의자야. 그냥 캠핑용인 거잖아, 이게.
어우, 좋은데? 어디 안 가고 싶어요.
아, 아, 나중에 여기 와서 보드게임 한번 해볼래?
아유, 이제 안. <laughs> 되겠냐?
되지?
이런 거 있다.
어, 그래, 이런 거야.
어.
좋네. 이렇게 해가지고, 그, 그 연탄 해가지고 먹는 거잖아.
응. 어. 좋은데?
이건 여기다가 못 굽는 거야, 여기다가는?
이거, 어, 이거 이렇게 식히는 거 약간.
익은 거.
여기다가 굽기 굽고, 닫은 다음에 열어서, 이게 제일 낫지 않나?
고, 어. 가볍고.
응. 이게 제일 낫지 뭐.
이걸로 할까요?
이걸로 하자.
그럴까?
어.
좋아. 와, 나 이런 데서 와서 이런 거 사는 거 처음이야. 우와. 됐나?
그럼 됐잖아.
됐어요?
저 뭐 하세요?
응?
<laughs> 저기, 사모님.
테이블. 네? 테이블 보고 있어요, 테이블.
사모님 뭐 하세요?
와, 이거 진짜 넓긴 하다. 봐봐.
어?
세트로, 우와, 이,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진짜 좋다. 접이식 이거네, 가재부.
근데 이럴 거였으면 저번 주에 그걸 <laughs> 샀으면 안 되지 않았나. <laughs> 이거는.
그렇다고 이것도 하는 거지 뭐.
예.
어, 그지. 테이블에서 사면 뭐가 나은 것 같아? 저거랑 저거. 작은 게 나아?
고기 사러 가야 되잖아, 그럼.
어, 고기.
그럼 내려가야 되는데? 저기로 가보자. 쭉, 쭉 가면 돼.
아, 저, 쭉?
어.
아니, 여기 화장품을 팔아요.
뭐 화장품 팔지 뭐. <laughs>
야, 화장품을 팔아? 헉, 우와, 진짜 신기하다. 와, 진짜 좋다. 북미 맥주시장 일 위라는데, 판매?
지금 눈 돌아갈 거야. <laughs> 일단 갑시다.
얘가? 적당히 사.
적당히가 이 점 사 킬로그램인데요? 잠깐만. 엄청 커. 너, 어?
아니, 또 더 있어. 기다려봐.
아니, 김두현 씨 어디 갔어요? 아우, 진짜. 김두현! 어디 갔어? 제일 작은 거야? 야, 한 돈이구나.
이거, 이게 낫는 것 같아.
어.
한 돈. 삼겹살.
충분하지. 이거랑 이제 장어랑 구워 먹으면 끝이지.
아, 완전 충분이지.
가자, 이제.
이, 여기가 야채지? 한번 봐볼까?
아.
이, 있긴, 있나?
보고 올래?
쌈? 쌈 아니면 뭐?
아니, 쌈이 엄청 큰 거밖에 없을 텐데.
<laughs>
뭘 산다고요? 피아노 콩쿨 선물 줬.
그러니까 이거 약간 꽃다발이래. 그래서 이런 거 한번 먹어보자. 버터헤드 이런 거. 버터 맛이 난데 나 안 먹어봤어. Love, love, love,
뭐야, 이거 너무 많은 거 아니야?
love, love. 꽃다발이야.
야이씨.
어?
어, 이제 계산하러 갑시다, 우리.
어, 어디?
그만.
아, 진짜로 로션 다 썼네. 아, 샴푸도 사야 되는데.
쿠팡으로 사, 쿠팡으로. 쿠팡으로 사, 쿠팡.
팬티 사줘.
팬티?
<laughs>
뭐 다 사달라 그래, 그냥.
티 사줘, 티, 티.
어? 어, 넌 큐티, 프리티. 이거 내가 사줄게.
숯까지? 감사합니다.
어.
선생님, 빨리 받아!
어?
<laughs> 아, 진짜. 머리 나갈 뻔했어요.
으이씨. 아, 더우니까 이게 지금 제정신이 아니야. 사람이 제일 힘들 때 본인 성격이 나온다 그러잖아.
그래서 본인 성격이 지금 나온 거예요?
야, 뭘 봐.
뭐이씨.
뭐야, 얘도 나왔다. 얘도 나왔다.
그게 뭐야?
지금 약간
뭐가 많은데?
또 난간에 복잡했다.
예, 조립 설명서는 일단 있으니까 이것만 본다면 설마 뭐 영어로 써지진 않았겠죠.
영어로 써있어?
네. One ball, one leg long.
네네.
<laughs> 다행히도, 다행스럽게도 자, 아래 번역이 돼 있습니다.
예. 예.
설명서. 두 개의 나사 A, 두 개의 너트 E.
음, 두 명의 사람이 필요하대. 이 사람들 조립 시간이 사십오 분 걸리는데요.
에, 에, 에?
<laughs> 예?
어셈블리 타임스 사십오.
예.
이 벤치나 그런 게 따로 별도로 안 들어있는데?
네. 바바바바바바 바바바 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밤 빠바바바. 좋, 좋다 좋다.
이게 필요한 거면 이걸 쓰시고.
그 집도의 누구 할 거야?
어, 집도의 본인이 하실래요? 그럼 제, 제가 옆에서 서, 예, 서브를 할게요.
보조? 서브야?
예.
레지던트 몇 년차야?
레지던트 이십사 년 차요.
오케이. 자, 에이치 원과
제가 그, 그걸 설명해 드릴까요, 그럼?
이거겠죠? 뚜껑이 이거니까. 딱 봐도.
아, 딱 봐도 하지 마시고 여기 에이치 원이 여기 써져 있거든요. 그렇지.
박수.
따라라라라.
그 나는 이제 숯을 좀 이렇게 구우고 있을 테니까.
네. 아, 저 정리 좀 할게요.
네, 제가 숯, 숯 피우고 있을게요.
일단. 예.
와, <coughs> 진짜 뜨겁다. 번개탄 없으면은 한 삼십 분? 겨울에 하면 진짜, 겨울엔 좋겠다. 겨울에 여긴 겨울에 꽃, 겨울이 꽃이네.
하늘 봐봐.
하늘 왜?
비 올 것 같은 기분.
그러니까 지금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데? 됐다. 그만. 바람이 이제 와, 바람이 알아서 해줘. 구울까?
해도 될 것 같아?
어.
어, 갖고 올게.
겹살이부터 좀 구워볼까?
겹살이부터?
어.
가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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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해.
가해?
예, 불 없는데.
예, 그럼 안, 안 익지, 그러면은.
할걸요?
내 컨트롤을 보여줄게.
와우.
괜찮아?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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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네, 딱 이게 맞는 거.
하, 아니, 이거 몇 인분인 거야?
아, 소분 안 돼.
응. 아, 집에, 어? 와, 오빠! 괜찮아? 비 안 맞아? 두고? 이따 하자.
와.
아니, 비 저거 맞아요? 어머, 어떡해.
여기 물, 빗, 빗물 다, 고기 다 맞았어. 이렇게 와버리니까 지금 다 튀겼어.
근데 이 정도는
어.
너무 맛있겠다 그래도.
빗물고기야, 지금. 파이어. 파이어.
와! 괜찮지, 지금도?
네. 이게 딱 그 기름이 가둬져 있어가지고 이렇게 해도 맛있네.
그니까. 그럼. 잘 먹겠습니다. 와.
미쳤어? 느낌이 달라? 와. 우와. 우와. 진짜 맛있어.
와.
근데 확실히 다르긴 하네.
와.
와, 비도 와.
와. 내일도 가도 되냐?
근데 잘 설치했다. 응.
내가 바람 부니까 이렇게 넘치더라고.
응. 음.
비가. 바람 안 불면 괜찮을 것 같은데.
너무 그러면 아까 천막 같고.
아. 아까 그거 산다고?
뭐 산다고요?
여기 되려나?
충분히 되지?
아, 이 영상 보면은 유련이가 바로 온다고 할 것 같아. 야, 초대 안 하냐.
이제는. 아, 비 봐라.
와.
장어 구울까?
응, 어?
어. 우와, 엄청 많은데?
이 뭐 소금을 좀 해야 돼요? 간을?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장어 양념은 뭐야?
아니, 생장어예요. 생장어.
음.
생장어는 어떻게 먹는 거지?
그냥 구우면 돼.
그냥 이대로?
응, 응.
진짜?
응.
저
장어 좋아하세요?
장어 엄청 좋아요. 없어서 못 먹지 이런 거는.
별로 안 좋아해요.
진짜? 저 장어가 뭐예요? 정력에 좋다고 하죠.
본인한테 도움 되는 건 뭐가 있죠?
<laughs> 저한테요? 네. 네, 무슨 력도 좋아하시겠지. <laughs>
고단백질.
완전 만족이야, 이거. 잘 샀다.
잘 샀지?
응.
자주 해 먹어.
응.
어.
고마워.
어.
응. 부를게요.
어?
응?
알았어. 불러줘.
아, 알았어.
구워, 구울게.
와, 냄새 미쳤다. 진짜 냄새. 헉, 장어집 냄새 나.
음, 뭐야?
음.
되게 또 고기를 생선 올리면 다 붓고 막 살 다 짜그러지는데 잘해요 또.
어, 어. 어, 오늘 잘하냐?
꼬치집 사장이나 할까, 나중에? 야끼니쿠 있잖아, 야끼니쿠. 일본에서 막. 내 꼬리 너 줄게.
에이, 꼬리는. 에이, 꼬리, 에이, 꼬리는.
아니야, 너 줄게. 아니야. 아이, 아이, 에이.
에이, 꼬리는, 꼬리는.
꼬리는, 아니, 쓸데가 없어서 그래.
에이.
아, 진짜로. 아, 내가 너 주고 싶어서 그래.
반씩 먹어. 아니.
호의를 좀 받아주라. 하나 아니면 다.
우와. 와, 오빠 진짜 꼬리 키우고 싶어.
<laughs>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응.
먹어봐, 당신.
야, 와봐. 어떻게 이렇게 구웠지?
이게 오동통하지?
응. 아, 그리고 장어도, 어, 좋은 걸 갖고 왔네.
헐.
맛있죠?
왜 별로야?
맛있어.
아니 그러니까 제가 원래 장어랑 안 맞아가지고.
아, 와, 야, 좋다, 이.
고생하셨습니다. 뭐, 안마 해드려요?
아니, 아니야. 이거는 계속 써.
응.
장갑은.
응.
어제 내가 쓸 것 같지만. 원래 생강 이제 채 썰어가지고,
아, 그렇게 먹으면 맛있지.
어? 저기 있지 않았어요?
어? 있나? 그거?
생각이 없네.
응, 캐가지고, 이렇게.
응. 드셔봐.
캐가지고,
미쳤어?
녹았어.
다 녹은 거야?
응.
음. 음. 음.
너랑 나랑 우리 사이, 나랑 그 사이다.
잘한다. 잘하는데? 나랑드 사이다 광고 좀 주세요.
아, 근데 싸이 형님이 그거 하고 계셔가지고.
음.
<laughs> 음.
계속 힘들 듯.
아, 그치.
못 이기지. 인생을 살면서 이 못 이기는 사람이랑 경쟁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
음.
응. 싸이 형님을 제치고 나랑드 사이다 못 돼야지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다고.
어.
근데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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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응, 어, 응, 아.
음. 아, 음.
그래가지고 뱀의 머리보다 이 꼬리가 난, 뱀의 머리보다 용의, 아, 용의 꼬리보다 뱀의 머리가 나은 거지.
뱀의 머리가 낫다. 용의 꼬리보다, 용의 꼬리보다 뱀의 머리가 낫다. 아.
그렇지, 맞지. 그래가지고
진짜 맛있는데.
근데 진짜 쫄깃쫄깃하다 이거.
음.
맛있는 모습, 맛있는 거 먹는 모습 보니까 좋다. 뭔가?
음. 이게 버터 해야 될걸? 버터 맛이 난대.
버터맛도 안 나는데?
응?
버터맛 안 나는데?
난 왜 나지?
염소야?
응?
염소야?
아닌데?